여권 긴급 발급 비용은 얼마인가요? 지금 당장 여권이 필요하세요? 핵심만 딱 정리해드립니다.
There must be a mistake. I was told this form was all I needed.
해외에서 급히 발급받는 긴급여권의 수수료는 대체로 미화 15달러 안팎입니다.
Please, you have to let me through.
다만 긴급여권은 단수 여권, 일회용에 유효기간이 1년 미만이고 전자칩이 없어 일부 국가는 비자 발급이나 입국 요건이 까다롭거나 환승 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정에 쫓기지 않는다면 일반 전자여권이 안전합니다.
Attention all passengers. Please have your passports and travel documents ready for inspection at the customs checkpoint.
성인 10년짜리 기준 수수료는 대략 미화 53달러 수준으로 안내되지만 공관별 고시통화, 환율, 카드 무통장 수수료에 따라 실제 납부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권을 분실 훼손해 한국으로만 귀국해야 한다면 여행증명서가 대안이며 수수료는 보통 25달러 정도입니다.
The current exchange rate is 53, with additional card fees applying.
처리 소요 시간과 접수 가능 시간은 제외 공관마다 다르니 방문 전 해당 공관 홈페이지 공지와 외교부 영사민원 24에서 최신 금액과 필요 서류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정리하면 급하면 긴급여권, 저렴하지만 제약, 여유 있으면 전자여권, 범용성 우수, 귀국만 필요하면 여행증명서가 실용적입니다.